예, 경기 남양주갑 출신 조응천 의원입니다. 법원 행정처장님, 뭐 질의라기보다는 당부의 말씀일 수가 더 많겠습니다.
네.
며칠 전에 우리 임종헌 차장 드디어 이제 참 수의를 입고 끌려가는 뭐 그런 모습이 TV에 나왔습니다. 20대 국회 초반부에 행정처 차장으로서 이 자리에서 함께 계셨고 또 법안 소위에는 처장님을 대신해서 나와가지고 사법부의 입장을 말씀하시던 그런 분이 저렇게 영어의 몸이 되는 걸 TV를 통해 가지고 보는 게 참 개인적으로도 안타깝고 곤혹스러운 마음 금할 수는 없습니다만은, 그렇지만 구속되시고 난 이후에 부동한 구속이다, 검찰 수사에 대해 전혀 협조할 수가 없다, 사법부발 전형적인 정치 보복이다, 심지어는 무술사화다. 뭐 이게 임종헌 차장이 직접 본인이 말씀하신 게 아니고 그 변호인을 통해서 나온 얘기입니다만은 지금 검찰에서는 진술 거부를 하고 있다고 알려지고 있고 또 구속 적부심 심사까지 청구하겠다라고 하는 보도가 나온 걸로 봐서는 임종헌 전 차장의 의사와 전혀 무관하게 이런 얘기를 변호인이 하는 걸로는 보여지지 않습니다. 처장님께서는 3차 자체조사 단장을 하셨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당시 이런 거 잘 모르셨습니까? 그때 당시에 자체조사가 제대로 철저히 됐더라면 법원이 이런 참담한 지경까지는 이르지 않았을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때문에 지금 소회가 어떠십니까?
저희들이 조사할 당시는 죄가 되는지 여부는 좀 불문하고 사법부로서 부끄러운 일이다. 그리고 크게 비난받을 일이다. 이렇게는 판단을 했습니다.
예, 뭐 평가의 차이겠지요. 근데 지금 사법농단에 대한 의혹에 대해서 정치적인 의혹 제기로 보고 사법농단 수사를 정치적 탄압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임종헌 차장 스스로가 지금 새로운 이 정권이나 혹은 사법부에 의한 정치적 희생양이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은 너무 나간 것이고, 평소에 임종헌 전 차장의 그 품성이나 혹은 법조에 몸담았던 사람이 이런 일에 연루됐을 때 보이는 반응치고는 정말 놀랬거든요. 임종헌 전 차장이 결국은 이렇게 세게 하면은 자기한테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지 않으면 이건 이렇게 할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믿는 구석이 있는 거 아닌가. 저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그런 생각을 할 것 같습니다. 믿는 구석이 결국은 법원에서 자기를 살려줄 것이다. 이런 거는 지금 사법부의 현 상황 타개에 도움이 안 될 걸로 보여지는데요. 예, 여기에 대해서 뭐 처장님께서 뭐 말씀을 하시기는 그렇고요. 어쨌든 임종헌 전 차장이 사법행정의 최고 책임자는 아니지 않습니까? 처장님. 실무 책임자일 뿐이지.
예, 그런 점도 있습니다.
예.
<clears throat>
그러면 아마 지금 진술 거부권을 행사를 한다고 하는데 더 이상 수사가 진척이 안, 그러니까 진술을 안 하고 또 증거가 수집이 압수수색영장 기각이나 임의제출 거부로 인해 가지고 물증도 확보가 안 되고 그 최악의 경우에는 검찰 수사가 그러면 임종헌 차장이 윗선 없이 독자적으로 이런 사법행정권을 남용했다. 재판거래 개입도 모든 걸 갖다가 임 차장이 기획 지시 실행했다. 이런 식으로 검찰 수사가 나올 수도 있겠다. 진술 안 하죠. 물증 수집 안 되죠. 그럼 뭐 증거 없는데 어떻게 상상만으로 기소를 할 수는 없는 거니까. 근데 과연 이렇게 되면은 사법부 신뢰 회복에 도움이 될 것이냐 라는 거를 저는 처장님께 당부드리고 싶은 겁니다. 이렇게 임종헌 전 차장으로 모든 것이 다 귀결되는 걸로 검찰 수사가 끝나고 그걸로 재판을 받고 확정이 된다면 아마 대한민국 형사사법 체계에 대한 국민적 불신이 극도로 고조되고 법치주의 근간이 흔들리고 결국은 민주주의의 밑둥부터 위협을 받는 거 아닌가. 그런 지금 위기의식에서 처장님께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요즘 어떻게 압수수색영장 뭐 제대로 좀 발부해주고 계십니까?
압수수색 영장 발부 여부는 그 법률 요건에 따라 정해지는 것이지 협조나 방해할 그런 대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예. 예, 예.
그래서 예,
아니, 그러니까 협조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듣도 보도 못한 사유로 기각을 하는 것들은 이제 좀 덜 됐으면 좋겠다는 그 생각에서 말씀을 올리는 거고요. 그리고 제가 정말 몇 번이고 말씀을 드리는데 압수수색 영장에 의해 가지고 집행되는 것보다는 사법부가 압수수색에 준하는 정도의 임의 제출 하는 것이 참 그게 제일 바람직스럽다 싶거든요.
행정처로서는 최대한 임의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.
예, 그 최대한에 대해서 수사하는 쪽과 또 이 생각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, 처장님, 지금 이제 정말 개개인이 뭐 유죄를 받느냐 마느냐의 문제가 아니고 사법부 전체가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고 다시 일어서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그런 점은
요번 일을 계기로 완전히 다시 태어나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잘 맞습니다.
예. 그러면 모든 걸 갖다가 거기에 도움이 되는 게 뭐냐로 생각을 해주신 게 맞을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저 특별재판부란 것도 사실은 이 독배입니다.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사법부가 그 독배를 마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지도 몰라요. 너무 그렇게 형식 논리로 그렇게 반대만 해가지고 과연 사법부가 다시 태어나는데 도움이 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있습니다. 처장님, 부디 사법부가 국민적 신뢰를 회복하고 대한민국 상권의 하나로서 굳건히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 경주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위원님 말씀 취지 잘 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
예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존경하는 주광덕 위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.